연방 하원 감독개혁위원회, 저희가 지금 기대가 됩니다. 지금 제임스 코머 연방 하원 의원이 이제 내년에 감독개혁위원회의 위원장이 될 가능성이 지금 제일 높은데, 제임스 코머가 내가 감독위원회 위원장 되면은 내년에 니들 다 죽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헌터 바이든 조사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어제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는데, 근데 뭐 CNN하고 인터뷰하면서는 헌터 바이든 조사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그래서 뭐 조 바이든 대통령을, 현직 대통령한테 소환장을 내지는 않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 현직 대통령한테 소환장 안 낸다고 제임스 코머가 RINO가 되는 거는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오해하시지 마시고요. 예. 그 전례가 없습니다. 현직 대통령한테 하원에서 소환장 내가지고 출두해라, 이런 전례가 없습니다. 그런 못된 짓을 민주당은 하죠. 전직 대통령한테 지금 소환장 내서 트럼프 법 지금 증인으로 세우겠다, 지금 이러고 있죠. 1월 6일 위원회가. 그런데 그걸 보고 모든 사람들이 다 전대미문의 <laughs> 전례 없는 그런 일이다라고 다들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못된 짓을 공화당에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혹시 CNN 뉴스 보시고 야, 이 제임스 코머 RINO 아니냐라고 오해하시지 마시기 바라고요. <laughs> 걸핏하면 RINO라는 말을 막 갖다 붙이셔가지고 제가 가끔 깜짝깜짝 놀랍니다. 제가 그럼 팩트 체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RINO인가 아닌가. <laughs> 근데 하여튼 그렇고요. 하원 감독개혁위원회에서 연방선거와 관련해서 우편투표에 추적기를 달겠다라는 이제 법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건 이제 위원회에서 통과를 시킨 거니까 하원 전체 투표로 이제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하원 의장이 이거 투표에 붙이겠다고 하면 이제 투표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마 이것이 통과가 될 때 위원회에서 초당적으로 통과가 됐다고 합니다. 34대 5로 통과가 됐고요. 그 위원회가 이렇게 초당적으로 통과를 시킨 걸 봐서는 선택이 될 가능성이 커진다. 내용은 이겁니다. 우편 투표용지, 투표용지에다가 바코드를 붙여 넣어서 추적할 수 있게 하겠다. 누가 보낸 것이고 어디서 보낸 것이고 그래서 이제 추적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논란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 비밀 투표의 원칙에 어긋나는 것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하지만은 지금 ballot harvesting부터 시작해가지고 워낙에 우편 투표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편 투표의 문제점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치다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물론 우편 투표를 아예 안 하는 게 제일 좋죠. 우편 투표를 아예 안 하면 제일 좋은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공화당의 주들은 안 하겠다고 결의할 수 있는데 플로리다는 안 하지 않습니까?
조지아도 특별한 예외가 있는 경우에만 부재자 투표를 할 수 있게 해놓고 부재자 투표 허용 안 되는, 예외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기 투표 나와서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우편 투표 아무나 할 수 있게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공화당이 이끌고 있는 주들은 우편 투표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는데 문제는 민주당이 이끌고 있는 주들은 어차피 우편 투표를 하거든요. 그것도 아주 자유롭게 열심히 그냥 막 퍼뜨리고 하거든요. 심지어는 투표 용지를 집으로 무조건 다 보내줍니다. 이 유권자 명단에 있으면은 무조건 다 집으로 그냥 투표용지를 보내주는 이런 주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니 이거 주에서 결정할 문제이기 때문에 연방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결국은 어차피 한다면 이렇게 추적할 수 있는 안전장치라도 좀 붙여야 되겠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법안을 처음 발의한 사람은 캐롤린 멀로니. 캐롤린 멀로니는 민주당 의원입니다. 뉴욕주의 민주당 의원입니다. 그런데 이 민주당 의원이 연방선거에서 우편으로 발송되는 투표용지는 개별 투표용지에 고유한 우편 서비스 바코드를 포함하도록 법을 만들겠다 해가지고 법안을 발의를 했고, 그 내용에 대해서 제임스 코모 하원 의원을 비롯한 공화당 의원들이 동의해 주어서 이 위원회를, 이 법안이 통과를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코모 의원은 더 힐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편 투표용지 사용 증가는 부정선거에 추가적인 기회를 제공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편물을 통해서 투표용지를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우체국에 제공하는 것을 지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것은 우체국의 부담을 좀 덜어주게 된다라는 것이죠. 뭐냐면 우정사업부가 선거 부정의 책임을 지는 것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우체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부정선거에 동원이 되고 있다, 부정선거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혹들이 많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좀 자유롭게 해줄 수가 있을 것이다. 공무원들이 좀 소신껏 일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어차피 바코드 있어가지고 다 추적 가능하니까 문제되면 추적하겠다라는 이야기. 예. 뭐 우표투표 없애는 게 좋긴 한데 안 되면 이거라도 어쨌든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예.